목이버섯 분말을 과일 스무디에 첨가하여 영양을 보충합니다. 목이버섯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스무디에 건강한 요소를 더해줍니다. 저녁 식사 대용으로 목이버섯 수프를 섭취하면 칼로리 섭취를 줄이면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목이버섯은 오랜 역사를 가진 식재료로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중요한 식재료로 사용되어 왔습니다. 다양한 요리와 전통의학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아 왔습니다. 목이버섯의 역사와 문화를 살펴보는 것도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입니다. 목이버섯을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샐러드, 과자, 스무디, 수프 등 다양한 요리법을 시도해보세요. 또한 목이버섯 분말을 활용하여 간편하게 다양한 요리에 첨가할 수 있습니다. 목이버섯은 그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건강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. 오늘 이 글을 통해 목이버섯의 재배부터 가공, 과자 만들기, 그리고 건강한 샐러드와 다이어트 방법까지 다양한 정보를 나눴습니다. 이제 여러분도 목이버섯의 매력을 충분히 느끼셨을 것입니다. 자연의 선물 목이버섯을 일상에 활용해보세요. 건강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.